계시나요?
네.
아, 저희 지금 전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아, 네.
예, 지금 그 전 샤넬열 전투 뚝배기를 좀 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디 전투 있나요? 아, 네네네.
지금 혈원들 몇 명이나 있나요, 지금?
저희 지금 아까 낮엔 좀 계셨는데 지금 좀 낮에 계시던 분들이 없, 안 계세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지금 한 네다섯 분 정도밖에 안 계시는 것 같은데?
네다섯 명이면 거의 다 있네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약 세, 약 세팅 한번 야물딱지게 할게요.
네.
약 세팅 일단은 좀 파이팅 넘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세팅 야물딱지게 하고, 정령탄, 예, 정령탄 안 사다 저한테 걸리면 진짜 바로 귓방망이 날라갑니다.
아, 네.
다 체크합니다. 예.
아, 그 어디, 저희 어디 전투 가는 거 뭐, 뭐 보스 있어요?
자, 일단은 어, ant 쓰리 플로어입니다. 예, 개미 삼 층 바로 야물딱지게 할 거니까 물약 세팅 제대로 하시고, 정령탄 안 사다 걸리면 저한테 바로 귓방맹이 날라갑니다.
아, 네네. 네, 항상, 항상 만 개씩 가지고 다닙니다.
아, 좋습니다. 만개 좋고요. 허세 좋고. 자, 일단은 파티부터 야무지게 짜실게요. 자, 일단은 파탈 해주시고.
네.
오케이, 파티 구성할게요. 자, 파티 없으신 분들, 어, 파티 없으신 분들 혈창으로 글 좀 써주세요.
네, 저 팟이요.
네, 좋습니다.
썼어요.
파티 드렸고. 자, 일단은 개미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진정한 죽음, 리얼 데스죠.
네.
신탁 다들 준비하시고 텔레포트 준비할게요.
네.
쓰리, 투, 원, Let's go. 확인 누를게요.
날랐어요.
날르셨고, 오케이. 자, 좋습니다. 지금 개미가 뜨긴 했는데 중앙 쪽으로 한번 모일게요. 중앙 쪽으로. 자, 중앙 쪽으로 한번 모일게요.
네, 웅덩이요?
막텔 같은 거 하시고, 어, 지금 적들이 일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샤넬이 일단은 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전 샤넬, 그리고 어, 지금 현재 현 양꼬치, 양꼬치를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아, 네네.
자, 그리고 죄송하지만 진주 빠세요.
네.
삼 단 가속 안 하다 걸리면 저한테 제가 바로 귓방맹이 날라갑니다. 예, 삼 단 가속 하시고 정령탄을 반드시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풀진주 사냥입니다.
자, 일단은 막텔 하시고 삼 층 중앙 쪽으로 한번 모이실게요.
네.
삼 층 중앙 쪽으로. 오케이, 다 오세요. 오케이, 무한리필용 왔고.
네, 가는 중.
오케이, 다 모일게요.
네.
일단은 수삼이 근처로 모이겠습니다. 일단은 호떡 학경 모였고 낙타형 모였고 좋습니다. 다 저희 쪽으로 모일게요.
아, 저희 칭따오, 칭따오.
수삼이 쪽으로 모일게요. 어, 따요 버려요.
칭따오 왔어, 칭따오 왔어.
따로 따오 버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일단은 파티끼리 모이는 겁니다. 혈끼리 모이는 거니까 일단은 제 쪽으로 모일게요.
네.
개별적인 전투하지 말고. 오케이.
네.
카지야 캐릭 왜 안 오는데?
저,
도구형 어딨어? 도구형님!
카즈야 지금 밥 먹으러 갔어요.
허허. 잠깐만요. 도구형한테 전화할게. 따끔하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형님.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밥을 먹습니까? 에?
빨리 오세요.
야, 불도그 잘 들어!
아, 진짜 형님 십 초 드리겠습니다. 형님 진짜 혼납니다 진짜로. 일단은 전설 같은 경우에 형님이 뮨돌이니까 예, 뭐 어설프게 형님 딜러타 걸리면 진짜 형님 바로 귓방맹이 날라갑니다. 예, 솔리나 변신하시고 뮨 파이팅 넘치게 돌려주세요. 일단 파티를 안 받으시더라고. 예, 밥 끊고 바로 오세요 진짜로. 예, 바로 오십시오. 예. 예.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뮨, 예, 죄송합니다. 제가 또 바츠 팔 서버의 제일 뮨돌이로서 우리 또 제이 뮨돌이 카즈야 캐릭 지금 바로 접속한다고 했습니까? 오케이. 아, 카즈야 왔네요. 도구 형님 마이크 안 되십니까?
카즈야 씨, 저 문, 문 좀 주세요.
도구 형님 마이크 안 되냐고요? 야, 오늘 도구 형님이 나를 굉장히 화나게 하네. 자, 일단은 왔고, 오케이. 에구머니나님 왔어. 그 파산열에 에구머니나님 왔어. 좋습니다. 다 모였어. 일단은 제 쪽으로 파티 쪽으로 한번 모이실게요. 자, 개미 쪽으로 일단 가지 마시고 적들이 많으니까 어, 개미 꼬리 뒤쪽에 보면은 수삼이 있거든요.
네. 네네.
수삼이 쪽으로 일단 다 한번 모일게요.
네. 저 왔어요.
수삼이 쪽으로 모여요. 오케이. 좋아, 다 모였고. 자, 좋습니다. 일단은 아, 이번 전투의 포인트는 파티끼리 칼만 잘 모아주면 됩니다. 그게 가장 큰 포인트예요. 분명히 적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전투를 하느냐, 어, 누가 더 오브를 많이 죽이냐의 싸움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도구 형님 대답 안 합니까?
네.
야, 이 형님이 아, 좀 나를 굉장히 화나게 하시. 일단은 듣기만 하세요. 듣기라도 하세요. 씹, 형님 마이크 켰다가 괜히 씹는 소리 들리다가 저한테 걸리면은 진짜 저 바로 형님 러시아농 날라갑니다. 예? 예? 자, 일단은 우리 형님 집중하시고, 오케이. 우리 도구 형님 문 한번 진하게 돌려주시고, 도구 형님 문 한번 진하게 돌려주시고, 오케이. 자, 들어가요.
네, 저 문 좀요.
들어갈 거예요. 자, 일단은 법사분들 문 하나 진하게 돌려주시고, 오케이. 킹하더 들어온다. 자, 오브들은 시계 반대, 반대 방향으로 도세요. 자, 지금 이럴 때 우리 격수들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안쪽에 보이는 거 삐삐 있어요.
네, 킹하더 캔슬 걸었어요.
삐삐 있어요. 삐삐 있어요. 삐삐 go, 삐삐 go, 삐삐 go, 삐삐.
네, 삐삐 봤어요.
다 이 좋았어. 삐삐 오른쪽에 보이는 거 보면 풀 힐 있습니다. 풀 힐, 풀 힐, 딜, 풀힐.
풀일 다클리스 걸었어요.
다 집어 던져, 다 집어 던져. 풀힐, 풀힐, 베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원거리 보실게요. 원거리. 자, 원거리 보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윈디 있습니다. 윈디 go, 윈디 go, 윈디 go, 윈디.
윈디 찍었어요.
다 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달래, 달래. 아, 달래.
다 죽었어.
달래 합방해가지고 이제 우리 편이니까 치지마 일단은. 어, 치지마, 치지마.
아, 네.
어, <laughs> 실수에 달래 죽일 뻔했다. 달래 치지 말고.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애들 빠졌어. 이제 오브 없고. 자, 오브 없고. 그 다음에 안쪽에 보이는 거 킹하다 한번 보실게요. 킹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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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킹하다, go.
네.
뮨 없어, 뮨 없어, 뮨 없어, 뮨 없어, 뮨 없어.
킹하더 봤어. 찍었어. 딜 중, 딜 중.
오케이. 일억 이천짜리 다 이 쩔었어. 그 다음에 알 수 없으면 한번 볼게요. 야, 일억 팔천짜리, 일억 팔천짜리 도망간다, 도망간다. 뮨 없어.
알수 없음 캔 들어갔어요.
캔 들어갔어. 좋아, 캔 들어갔어. 아, 나도 캔 배웠거든. <laughs> 캔 배웠거든. 오케이. 다 집어 던져, 다 집어 던져. 캔 들어갔어, 캔 들어갔어, 캔 들어갔어, 캔 들어갔어. 다 집어 던져. 알 수 없음. 일억 팔천 딜. 일억 팔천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 찍혀서 베르.
일억 팔천 다 이 좋았어. 그 다음에 풀일 왔다. 풀일 쟤 혼자 왔다. 쟤 디코 안 하나 보다. 풀일 다 집어 던져. 풀일 go, 풀일 go, 풀일 go, 풀일 go.
어, 풀이 캔이 안 들어가.
캔이 안 들어가. 오케이. 풀일 베르. 좋습니다. 꼬리 뒤쪽으로 모일게요. 개미 쪽으로 모일게요.
네.
자, 개미 쪽으로 모여. 개미 꼬리 쪽으로 한번 모일게요.
애들 너무 많아. 세 파티 있어.
자, 일단 텔 한번 타, 텔 한번 타, 텔 한번 타, 텔 한번 타.
네네네.
야, 이거 도구형이 디코가 안 되니까 이거 뭐 쟁이 안 되네. 큰일 났네. 자, 일단은 다시 한 번 더 모여볼게요.
아, 법사 디코 하셔야죠.
다시 한 번 더 모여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모여봐.
아,
침착해, 침착해. 아, 칼만 잘 모으면 돼요.
네.
어차피 우리가 인원이 좀 부족한 거 알고 있습니다. 인원이 부족하지만 어떻게 하겠어? 적들이 못 잡게 하면 돼. 에? 적들이 못 잡게 하면 된다고.
라인이 꼬장이라도 해야죠.
자, 중립, 잠깐만요. 중립분들 다 개미로 모이세요. 자, 우리 중립분들. 도구형 코스프레 한번 하겠습니다. 자, 방송 보시는 우리 중립분들 개미 삼 층 중앙으로 다 모이세요. 에? 자, 중립이 민심이다. 다 모이세요. 다 모이세요. 진짜로 다 뚝배기 깨버리겠습니다. 일단은 보였어. 반란군이 나왔고 아이디 살벌해. 노블레스의 반란군. 일단 혈맹 마크랑 혈맹 이름이랑 아이디랑 굉장히 따로 놀아. 노블레스열의 반란군형 좋아. 다 모이세요. 오케이. 자, 안쪽으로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중립표 다 모였어. 지금 한 명이 나왔어. 좋았어. 안쪽으로 들어가고 호떡 한경기 한량형 왔고 무한리필형까지 왔어.
아, 근데 애들도 너무 많아.
애들 많아. 오케이, 괜찮아요. 끝까지 안으로 들어갈게요. 저희가 먼저 들어가야 돼. 자, 우리 혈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 렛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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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고. 오케이. 프릴 베르하고 오케이.
뒤에 칭따오, 칭따오 왔어.
나이스. 칭따오 칭따오 왔어. 칭따오. 자, 근데 칭따오는 군주긴 하지만 박쥐니까 우리 쪽으로도 왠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치지 마세요. 칭따오 치지 마요. 오케이. 나 안쪽으로 하고 일단 애들 다 배려해서 중립분들의 힘으로 해서 일단 배려해서 오케이.
네.
자, 이제 딜 할게요. 딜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
힘이랑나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개미가 세니까 개미 꼬리 쪽으로 한번 모여보실게요. 개미 꼬리 쪽으로. 개미 꼬리 쪽으로 한번 모이시고 이제 깨, 이 경기 끝내겠습니다.
네.
자, 경기 끝낼게요.
네.
자, 개미 꼬리 쪽으로 모여주시고 개미 딜 넣을게요. 애들 못 들어와. 우리 중립분들 다 모여. 지금 세 명이나 모였다. 좋았어. 베스 형까지 모였고 지렸어.
네.
한 파티 모였어.
도구에서 문 좀요.
아르 아르 스아 형님도 모였고 좋았어. 자, 자 도경님 수삼 캐릭에 뮨 한방 부탁드릴게요. 도경님. 오케이, 뮨 들어갔고. 오케이. 자, 거의 다 잡았어요.
네.
날개 날개 한 짝 날개 한 짝 끊어졌고 날개 한 짝 끊어졌고. 어, 쓰겠습니다. 개미 컷! 컷! 오케이, 좋았어. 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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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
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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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먹어, 먹어. 오케이, 천 벨트. 천 벨트. 오케이, 오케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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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아, 뭐, 거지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누가 먹었어?
좋았어, 좋았어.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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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싸워주지 마, 싸워주지 마.
아, 중립분들 다 배려하실게요.